안녕하세요, 산내들농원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호박밭에서 지금 진딧물이 심해가지고 진딧물 약하고 총채벌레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벌레 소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하는 기계는 바로 요 제가 등에 메고 있는 요 기계입니다. 요게 고압 분무기, 고압 정확하게는 고압 비료 살포기라고 하는 건데요. 예, 요걸로 지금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근데 편한 것 같아요. 정말 써볼만 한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예, 뒤에 보이는 게 지금 제 호박밭의 전경입니다. 예, 쭉 보시면 지금 이렇게 호박들을 심어서 열심히 지금 가꾸고 있습니다. 7월 중순 정도 되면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단호박을 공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그때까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조만간 7월 달에 맛있는 단호박을 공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요 비료 살포기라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로 요 기계인데요. 네, EX 파워 EDS 420 모델입니다. 인터넷에서 20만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20만원에 구입해서 쓰고 있는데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 알갱이로 된 비료도 살포할 수 있고요. 또 알갱이로 된 토양 살충제라든가 그는 농약도 살포할 수 있고, 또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호스로 해서 간단하게 조립을 하면 액상도 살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액상을 살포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액상 비료라든가 또 아니면은 농약도 여기다 담아서 그냥 짊어지고 뿌리면 됩니다. 그래서 아주 요긴하게 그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웬만한 거 진딧물이라든가 그런 거는 이파리의 밑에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요런 구르는 소독기, 요런 소독기로 쓸 때 경우에는 위에서 이렇게 뿌려주게 되기 때문에 진딧물이라든가 그런 거를 잡기가 쉽지가 않은데, 얘 같은 경우는 에어로 이렇게 불어서 밑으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진딧물 등 이파리의 밑에까지도 그 약효가 미쳐서 훨씬 더 요긴하게 쓸 수가 있고요. 약도 아마 들어가는 양도 아마 조금 더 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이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그 시간적으로 요 구르는 소독기에 비해서 한 4배, 5배 정도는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요긴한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에어로 불어서 하기 때문에 이런 분무 소독기로 할 경우에는 위까지 이렇게 나무라든가 그런 거 소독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 양도 있고요. 뻗어나가는 양이 거리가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에어로 해가지고 한 4, 5m까지도 이렇게 날아가기 때문에, 4, 5m는 좀 그런가요? 한 3, 4m 정도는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에어로에서 뿡 불어주면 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나무 소독, 유실수라든가 나무 소독할 때도 쓸 수가 있고, 일반 광범위한 면적에 쓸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법면 이 언덕 같은데, 그런데 제초 작업하려면 들어가 가지고 막 그 경사지에서 들어가서 소독을 해야 되는데, 얘에서 그냥 밑에서 그냥 저는 확 뿌려줍니다. 그렇게 하면 제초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네, 제가 이거 사실은 이거를 작년에 다른 집에서 빌려서 쓰면서 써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올해 구입을 해야겠다 싶어서 면사무소에 가가지고 신청을 하였습니다. 보조사업을 신청을 했는데, 이거 경쟁률이 대단합니다. 10대 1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보조사업에서 떨어졌습니다. 근데 뭐 보조사업으로 하면은 이게 원래 기계금액이 80만원에 보조 50% 해가지고 40만원에 사는데, 걔는 다 요게 쇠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할 수 없이 보조사업에 떨어졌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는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뭘로 되어져 있냐면은 다 이런 데가 프레임이 이것도 플라스틱이고요, 얘도 플라스틱이고 또 요런 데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을 사실 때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느냐 아니면 쇠로 되어져 있느냐 보시고 요런 거 구입을 해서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가벼운 거, 요 짊어지고 여기에 지금 뭐 20리터 이상 25리터가 들어가게끔 되어져 있는데요. 25리터면은 약 한 25kg입니다. 그걸 짊어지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벼운 걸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요번에 보조사업을 받아서 사신 분이 있는데 제 거를 보시더니 그 보조사업으로 샀던 거 40만원짜리를 갖다가 팔고 중고로 팔고 다시 요거 20만원짜리 요 기계를 샀습니다. 그 정도로. 왜냐면 제 걸 써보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무게가 틀리니까. 아니 뭐, 응? 그래서 뭐 그렇게 되니까 요런 기계 하나 정도는 있으면 조금 웬만큼 밭 면적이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소독기를 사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뭐 아주 조금만 면적 같은 경우야 뭐 요런 거, 요런 것도 한 10만원 정도 합니다. 요런 거 사시느니 뭐 조금 광범위하게 조금만 웬만한 면적이 되신다 이렇게 하면은 요런 거 10만원짜리 보다는 요런 거 20만원짜리 요런 거 하나 사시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이고 시간 절약하고, 시간 절약은 뭡니까? 시간은 돈인데 시간 절약할 수 있고, 예, 그러면 돈도 절약되는 거고요. 또 몸도 편해지는 거고. 예, 그러니까 요런 거 하나 구입해서 써보세요. 아주 몸이 편해집니다. 네, 지금까지 산내들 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